세 점을 주고 다음을 성립할 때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네. 그리고 m하고 n은 서로소인 자연수란 말도 있지. 자, 이 조건 한번 보고 문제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. 선분 AB와 y는 2x와 만나는 점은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 점이래. 자, 그러면 선분 AB를 2대1로 내분을 한번 해봐야겠지. 자, 그러면 몇 분의? 자, 3분의 크로스로 곱하니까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 a가 되겠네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쪽은 역시 3분의 이렇게 곱하니까 2가 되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니까 플러스 b가 되겠지. 자, 이걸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 점인데 이 직선과 만난대. 그러면 당연히 이 점은 x에다 대입하고 이 점은 y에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는 뜻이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, 자, 3분의 2 더하기 b는 여기다 넣고 두 배를 곱하니까 3분의 4 더하기 2a가 되겠지. 그래서 없애고 없애고 b를 이렇게 넘기고 4를 이렇게 넘겨서 정리하면 2a 빼기 b는 그 다음에 어디 4를 넘기니까 마이너스 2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지. 그래서 일단 요런 결과를 하나 얻었어. 자, 그 다음에 점 A는 이 점은 BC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래. 외분. 자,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한번 해봅시다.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데 그 결과를 밑에다 한번 써볼까? 자, 어떻게 되지? 그렇지. M 빼기, 이건 빼기지. M 빼기 M분의 곱하니까 M이고 곱하니까 N인데 빼하니까 마이너스 N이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M 빼기 M분의 이쪽 곱하니까 마이너스 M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곱하니까 빼기 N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 결과가 A, B와 같아요. 이 얘기네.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쪽 부분의 값이 얼마야? 아, 1이지. 그래서 A 값은 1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네. 자, 그러면 A라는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계산하면은 B를 구할 수 있겠지. A다 1을 대입하니까 2 빼기 B는 마이너스 2가 되고, 아, 따라서 B는 넘기고 넘기니까 4가 되겠지. 자, A도 구했고 B도 구했다고. 그러면은 B가 4니까 막판에는 이제 요식 마지막 식을 가지고 M과 N의 관계를 찾아야 할 것 같아. 자, 그러면 M 빼기 n분의 마이너스 m 빼기 n은 4가 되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m 빼기 n은 4m 빼기 4n이 되겠지. 자, 그럼 이렇게 넘기면 얼마가 되겠어? 이거는 3n이고 얘를 넘기니까 5m이 되겠지. 자, m과 n이 서로소인 자연수기 때문에 여기서 m과 m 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. 자, 얘는 5고 3 넣으면 똑같잖아. 그러니까 얘는 3이 되는 거고 얘는 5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정답은 m과 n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8이라는 결과를 얻었네.